안녕하세요. 네, 오늘 좋은 날입니다. 네, 복된 날입니다. 우리 목요일 새벽 예배 사도신경하심으로 하나님께 신앙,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백오십 장 찬송가 백오십 장 통일 찬송가 백삼십오 장입니다. 백오십 장 통일 찬송가 백삼십오 장입니다. 갈보리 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멸시천대 받은 주의 십자가에 나의 마음이 끌리도다. 귀한 어린 양이 세상 죄를 지고 험한 십자가 지셨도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 죄 사하시려 주가 흘리신 보혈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님 예비하신 영광 중에 계신 우리 주와 함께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아멘. 우리 삼백구 장 찬양하겠습니다. 통일 찬송가 사백구 장입니다. 삼백구 장, 통일 찬송가 사백구 장입니다. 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 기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 내게 약속한 금비 내려주시려 은혜의 저 구름 건너편에 떠올라 그 귀한 징조가 내게 밝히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주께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은혜의 소낙비 지금 흡족히 내려 구원의 큰 강물 흘러 차고 넘쳐서 내 추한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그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합니다. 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맘의 기쁨이 항상 충만함이라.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어. 우리 사절합니다. 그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합니다. 오 할렐루야로 주 내 마음의 기쁨이 항상 충만함이라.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가 찬송으로 고백한 것처럼 예수님 때문에, 우리 주님이 주신 은혜 때문에 우리 마음이 늘 차고 넘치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평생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땅에서 기쁨과 즐거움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주와 동행함이 그 모든 순간순간마다 우리에게 기쁜 추억으로 남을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우리의 가족들, 자녀들, 우리의 남편들, 부모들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어떤 상황에 있든지 어떤 순간에 맞닥뜨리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신 은혜가 있어서 그런 상황을 주님의 손잡고 무사히 안전하게 넘어갈 수 있는 귀한 은혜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주님의 말씀을 또 듣습니다. 기대하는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심기는 마음으로 듣기를 소원하오니 하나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각 사람에게 그 마음밭에 주의 말씀이 심겨질 수 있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이 시간을 기대하며 우리의 모든 마음과 생각을 주님께 드립니다. 받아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마태복음 십오 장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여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사 갈릴리 호숫가에 이르러 산에 올라가 거기 앉으시니, 함께요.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고 장애인이 온전하게 되고 다리 저는 사람이 걸으며 맹인이 보는 것을 무리가 보고 놀랍게 여겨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아멘. 아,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계속 이제 이어나가시는 중에 이방 여인이 왔습니다. 아, 예수님은 이방 여인에게 처음엔 대답도 해주지 않으세요. <laughs> 예수님은 왜 그러셨을까요? 아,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 외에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다. 아, 예수님의 첫 번째 목적은 이스라엘의 구원이었습니다. 그 뜻에 맞게 어, 사역을 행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 은혜를 먼저 주고 있는 어, 그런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 여인이 그 끈을 놓고 싶지 않은 것이죠. 왜냐하면 자기 사랑하는 딸이 귀, 흉악하게 귀신이 들렸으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그 딸에게 고침을 좀 어, 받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어, 나는 이스라엘에게 이스라엘의 어린 양 외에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않았다고 가시면 되는데 예수님이 어, 계속 거기 있으시죠. <laughs> 어, 그, 그것은 뭐냐면 예수님도 그 여인의 어떤 고백이나 어, 대답을 기다리시는 거예요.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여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하는데 예수님께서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어, 당시 뭐 잘 여러 번 이제 들어서 아시겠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방인은 어, 좀 함께 생활이나 접촉하는 것 자체를 부정하게 여겼어요. 강아지라는 동물이 굉장히 사람 친화적이잖아요. 어, 사람 친화적인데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laughs> 강아지는 사람을 졸졸 따라다니고 어, 또 이제 뭐 대개 어, 많은 경우에는 사람들을 대부분 좋아합니다. 강아지들은 그 주인, 주인도 좋아하지만 물론 어, 다른 사람들을 가까이 하는 거 좋아하고, 그러니까 이제 근데 개는 부정한 동물이죠. 네, 모르셨구나. <laughs> 개는 부정한 동물이에요. 그런데 개가 사람을 좋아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개를 만지면 부정해진다. 예, 원래 그렇잖아요. 부정한 거를 만지면 부정해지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 개가 가까이 오는 거를 좀 멀리 했죠. 그러니까는 이방인들을 그렇게 취급한 겁니다. 우리가 좀 생각하면 아, 되게 비인격적 같다. 사람을 개 취급하네. <laughs> 이게 그런 인식이 뭐 당연히 들 수 있는 생각이긴 한데 이스라엘 백성은 율법적으로 아, 그게 자연스럽게 그냥 그렇게 생겨나게 된 것이죠. 아, 그래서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지는 게 마땅치 않다. 당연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고방식으로 이야기를 해, 하시는 겁니다. 근데 이것은 어떻게 보면 그 사람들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고방식이기는 하지만 어, 그 여인의 어떤 핵심적인 고백을 듣고 싶어 하시는 예수님의 질문이기도 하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여인이 여기서 큰 상처를 받고 돌아가고 막 이렇게 된 것이 아니라 예수, 여인이 그렇게 말해요. 주여 올소이다마는, 그것을 인정합니다. 올소이다마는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개들도 먹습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의 믿음의 고백이 얼마나 큰 것이에요. 아, 개들도 주인이 주는 것을 먹으니까 예수님 저에게도 좀 은혜를 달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예수님께 끝까지 붙들고 고백할 수 있을까요? 예. 예수님이 저희에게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진 않겠죠. 예. 왜냐하면 복음이 아, 이때 이후로 모든 백성에게, 만민에게 아, 퍼져나가기 시작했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뻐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예수님 안에서 자녀 삼아 주셨는데 아, 예수님께서 오늘 이, 이렇게 아, 이방 여인의 믿음의 고백을 들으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 그 믿음의 고백대로 예수님 이십팔 절에 그렇게 말씀하세요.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여러분, 우리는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믿음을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그냥 단순하게 예수님께서 하실 수 있으니까 우리의 바람과 소원을 말한 대로, 말한 대로 믿고 그대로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으면 그게 믿음입니까? 제가 여쭤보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게 믿음이에요? <laughs> 아, 이거 믿음이라고 하면 딴 얘기할 것 같고 <laughs> 한사찬이 <laughs> 계속 물어보고 하니까 예전에 아, 이제 어떤 어, 연세 있으신 분이 집회에 참석했습니다. 내 믿음대로 되리라 하는 그런 집회에 참석했어요. 그때 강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산을 들려서 믿음대로 저리 빠지게 하면 그렇게 되는 겁니다. 믿음, 믿음에 대해서 강연을 듣고 한 권사님이 큰 도전을 받았습니다. 아, 사과나무를 내가 믿음으로 옮겨봐야겠다. <laughs> 내 뒷마당에 있는 사과나무를 앞마당으로 옮겨봐야겠다. 권사님이 뒷마당에 있는 사과나무가 뽑혀서 반드시 앞마당으로 옮겨지게 될 것을 믿음으로 믿고 기도하고 그날 잠을 아주 편하게 주무셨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여러분? 우리 성성재 권사 집사님 <laughs> 어떻게 됐을까요? 네? 옮겨졌어요? <laughs> 그러면 넘어오신 거예요. <laughs> 자, 권사님이 아침에 일어나셔서 어, 안타깝게도 뒷마당에 문을 딱 열었는데 뒷마당에 사과나무가 그대로 있는 겁니다. 권사님이 뭘 잘못했죠? 믿, 믿었으니까 앞마당 문을 열었어야 되는데 뒷마당 문을 <laughs> 확인하려고 뒷마당 문을 열었어요. 자, 여러분, 이것이 믿음입니까? 아, 이건 믿음이 아니라 맹신이라고 합니다. 맹신. 우리가 흔히 믿음과 맹신 사이에 우리 기독교인들이 좀 착각하거나 갈팡질팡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맹신은 뭐냐면 하나님의 일하시는 것, 우리 예수님과의 관계를 비인격적인 관계로 만들고 반드시 그 믿음의 성취, 기도의 성취가 나에게 달려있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우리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 나라에서 어떤 기도의 성취, 응답은 항상 인격적인 관계 안에서 성취가 되는 겁니다. 아, 여인이 예수님께 요청했을 때 예수님과의 지금 인격적인 관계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여인아, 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먼저 보냄을 받았다. 근데 여인이 계속 또 기도해요. 바라는 거죠. 근데 또 예수님이 이야기합니다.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않다. 또 여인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 그렇기는 한데 개들도 주인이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잖아요. 그러니까 좀 저를 도와주세요. 예수님께서 여인아, 너의 믿음이 정말 크구나. 너의 믿음대로 되리라 하는 그 응답을 들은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예수님의 인격적인 관계 안에서 믿음의 기도가 응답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보이지 않는 어떤 신에게 대하여, 알지 못하는 신에 대하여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명확한 우리 하나님이 누구신지 우리는 알고 있고, 그분이 우리 아버지가 되시고, 예수님께서, 그의 아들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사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모진 고난을 받으시고 죽으셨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께 지금 믿음의 기도를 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럼 기도를 얼만큼 해야 합니까? 여인이 만약에 여기서 돌아섰으면 기도 응답이 되지 않았었을까? 사실 그것은 모르겠어요. 어, 역사란 가정은 없으니까요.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우리가 하, 내가 그때 기도를 조금 더 했으면 응답이 되지 않았었을까 하는 그런 불안한 마음이 있어요, 없어요? 있으시죠? 없으세요? 저는, 저도 예전에 그런 마음이 있었거든요. 아, 기도를 조금 더 해야 하고, 아, 뭔가 기도를 좀 더 크게 해야 하고, 아, 조금 더 했었으면 뭔가 되지 않았었을까? 내 기도가 너무 적지 않았나? 여러분, 이런 생각도 하실 수 있죠? 네, 분명히 우리 할 수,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끈, 성경이 그걸 이야기하고 있어요. 끈질기게 <laughs> 계속해서 어, 기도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의 기, 인생 중에 기도를, 기도 응답이 되지 않은 많은 것들이 있잖아요. 꼭 다 기도 응답이 된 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느끼기에 기도 응답이 되지 않은 많은 것들은 우리의 기도의 분량이 채워지지 않아서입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비인격적인 생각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과의 관계 속에서 기도를 했고 평안한 마음으로 기도를 한 그것 자체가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안에서 예수님께 기도하고 고백하고 엎드릴 수 있었던 그 모든 시간들이 저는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믿습니다. 기도의 응답을 우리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나의 눈에 보이는 것처럼 드러나야만 그것이 기도의 응답은 아니죠. 그러니까 여러분 평안하게 기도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의 응답이 예수님께 있고 그것이 드러나느냐 드러나지 않느냐도 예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것이에요. 가능하면 드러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기도한 것이 어떤 모습으로든지 여러분의 눈앞에 여러분의 삶 가운데 느껴져서 아, 하나님이 이렇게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는 그 귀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때로는 느껴지지 않을지라도 기도 응답이 아니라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인격적인 관계를 갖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방신을 섬기는 것처럼 부적을 써서 반드시 그거를 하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일하시고 저렇게 일하시는 걸 봐야만 역사한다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게 가면 비인격적인 하나님을 우리가 원하는 것이에요. 인격적인 하나님이라는 거는 그 하나님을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하실 거라는 걸 믿음으로 받고 기도하고 평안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에요. 유초등부 성경학교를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우리는 유초등부 성경학교를 비가 많이 내리는 가운데 계획을 했어요. 그냥 해야겠다 <laughs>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것도 하나님의 응답이겠죠. 예, 진짜로 칠월 일일, 이일 해가 떴습니다. 목요일까지만 해도 비가 엄청나게 왔어요. 가장 많이 왔던 것 같아요, 목요일날. 아, 부모님들이 불안할 수도 있겠는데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비가 많이 왔습니다. 카톡방에 올렸어요. 우리의 일정은 변함이 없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선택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의 살아계시는 걸 믿고 기도하고 했기 때문이에요.
비가 그렇게 많이 내리는 날 여행을 계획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행을 망치고 싶지 않기 때문이죠. 여름 성경학교를 저도 망치고 싶진 않습니다. 그런데, 어, 그런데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걸 믿기 때문에 결정하고 기도하는 것이에요. 그랬더니 좋은 어, 해를 주시고 구름을 주시고 좋은 시간을 주셔서 우리 사랑하는 아이들하고 신나게 놀았습니다. 이번 여름 성경학교의 컨셉은 놀자였습니다. 얘들아, 즐겁고 행복하게 놀자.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에서 재밌게 놀자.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다라는 걸 알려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잘 놀았습니다. 어, 애들도 최대 거의 열일곱 시간까지 잤다고 해요. <laughs> 일박 이일 하고 가는 시간부터 자서 그 다음날 아침까지 자다가 교회에 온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아이들에게 기쁨인가요? 아닌가요? 이것이 아이들에게 기쁨이죠. 이것이 부모, 이거를 가르치는 어, 저에게도 선생님에게도 다 기쁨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실 것을 기대하고 어, 계획하고 준비하고 그렇게 어, 살아가는 것이에요. 그것이 오늘 우리의 믿음대로 되는 귀한 은혜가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은 목석 같은 분이 아닙니다. 그냥 이방 신처럼, 이방 신은 원래는 없죠. 성경에 나오는 이방 신들처럼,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신들처럼 무엇인가 기도를 열을 채워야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인격적인 하나님이시고 좋으신 아버지시고 우리 인생에 있어야 할 것을 아시고, 그런데 기도를 많이 하면 왜 좋으냐? 기도를 많이 하면 하나님이 일하시는 게 보입니다. 느껴져요. 기도를 조금 하면 그게 잘 안 느껴집니다. 선교 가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기도 많이 하고 선교 가면요, 하나님이 일하는 게 막 느껴지고 보입니다. 근데 우리가 그렇게 느껴지지 않는 이유는 그렇게 기도를 하지 않아, 않아서겠죠. 그렇잖아요. 선교 가기 전에 얼마나 그거 위해서 릴레이 금식도 하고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고 열심히 하잖아요. 그런데 선교 갔다 오면 그때만큼 해요, 안 해요? 솔직하게 십분의 일도 안 할걸요? <laughs> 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일하시는데 그게 잘 안 느껴지는 거예요. 마음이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그 기도의 시간을 충분하게 가지면 하나님이 일하는 것이 우리 인생 가운데 많이 보이고 느껴집니다. 여러분, 그런 귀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인격적인 하나님 안에서 우리 인생이 날마다 날마다 강건해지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경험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아, 우리 인생 가운데, 나의 인생 가운데 이렇게 일하시는구나 하는 귀한 은혜가 반복적으로 계속해서 일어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믿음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믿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우리 삶에 인격적으로 다가오셔서 우리의 모든 것을 인격적으로 인도하시고 응답하신 아버지 하나님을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그 하나님 안에서 평안함으로 기도하며 평안함으로 돌아가며 평안함으로 선택하며 평안함으로 잠자며 평안함으로 일어나며 감사히 하나님께 고백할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바라고 의지하오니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의 손을 늘 붙잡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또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머리 숙이고 평안함으로 믿음으로 인격적으로 교제하기를 소원하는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 머리 위에 그의 자손과 가정과 모든 환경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